26절에서 40절까지는 사마리아는 여전히 이스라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으므로 엄밀한 의미에서 이방인 선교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빌립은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 전도함으로써 본격적인 이방 선교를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26절에는 주님의 천사가 있는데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성공적으로 많은 결신자들을 얻고 있을 때 주님의 천사는 그를 불러 새로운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그를 인도하시는 것인데 또 다른 어법인 것입니다. 빌립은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유능한 전도자였으며 큰 거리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광야길에서 개인에게도 전도할 수 있었습니다. 빌립은 늘 하나님과 가까이 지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직접적인 지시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예루살렘 서남쪽 70km 떨어진 지점에 있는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목에 있는 중요 도시였습니다. 그 내려가는 길은 광야에서 난 길이었습니다. 27절입니다. 일어나 갔다인데 두 동사는 부정 과거형으로서 즉각적이고 순종했음을 나타냅니다. 사마리아에서 성공적인 전도 활동할 수 있는 빌립에게 136여 킬로미터나 떨어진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길로 가라는 것은 실로 감당하기 어려운 도전적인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즉시 일어나 갔는데 거기에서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만일 조금만 지체하였더라면 에디오피아 내시를 영영 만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가사로 가는 길에 여러 갈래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가야 할 길과 만나는 사람을 정확히 가르쳐 주시고 예비해 주셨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최선의 방책입니다. 에디오피아가 나오는데 지금의 아스완과 카툼 사이에 있는 나일강 상류의 국가였고 아비시니아 지역이 아닌 누비아 지역을 가리키는데 함의 자손인 구스족속의 후손의 나라이라고 하고요. 헬라어 에디옵스는 검은 피부 즉 흑인을 나타낸다고 한답니다. 간다게는 이름이 아니라 로마의 가이사나 애굽의 바로처럼 왕조를 나타내는 명칭이었다고 하고요. 간다게는 메로에 지역을 오랫동안 통치하였다고 합니다. 구약에서는 스바 즉 시바 여왕이 솔로몬을 방문한 후 유대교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했으며 내시 이후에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기독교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때는 특히 이방인들의 방문이 많은 유월절이었죠. 여기 내시는 문자적으로 내시, 환관 또는 남성의 것을 거세한 자로서 성전뜰에 들어갈 수 없었고 율법에 의해 이스라엘의 종교적 권리에서 제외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후에는 이 금지가 해제된 듯 하고요. 신약에서는 이방인과 고자된 사람도 교회에 다닐 수 있고 거룩한 영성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여왕을 모시는 내시였으므로 고자였을 가능성이 많지만 때로 정상적인 육체를 가진 왕궁의 고관들도 내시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고위 관리, 모든 재정은 파사으로서 왕실의 보물이나 국가의 재산을 의미한다고 하고요. 여기 고위는 높은 지위를 의미하는데 왕조를 의미하는 영어 레스니의 의원이라고 합니다. 그가 왕실 또는 재무관리를 맡은 것을 보면 여왕의 전적인 신임을 받았음을 알 수 있죠. 예루살렘으로 예배드리러 왔다가 하는데 고자인 그가 먼 나라에서 예루살렘까지 예배를 드린 것을 보면 그는 고자가 아니면서도 큰 지위를 가진 관리였을 것으로 추측을 불러일으키는데요. 또한 개종한 이방인은 율법의 적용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없이 예배드릴 수 있었던 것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8절입니다. 28절에는 이사야의 글이 나오는데 아마도 헬라 구약성경에 나오는 이사야 53장을 말하는 것 같고요. 큰 소리로 그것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랍비들은 여행할 때 율법책을 큰 소리로 읽어야 한다고 생각하였는데 당시 에디오피아는 헬라 문화권이었으므로 헬라어는 능통하게 읽을 수 있을 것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9절입니다. 가까이 다가가라가 나오는데 빌립에게 지시명령을 하는 주체가 주의 천사에서 성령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둘 사이에 엄격한 구별할 필요가 없죠. 특히 가까이 다가가라는 것은 복음 전도의 대상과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사실상 에디오피아 내시는 신분이나 여러 면에 있어서 초라하고 이름 없는 전도자 빌립과는 차이가 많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은 성령께서 세심하게 구체적으로 지시하시는 명령에 순종하여 신속하고 담대하게 달려나갔습니다. <clears throat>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친히 지시하신 것은 이방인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깊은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며 그 당위성과 필연성을 강조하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지금 읽고 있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근데 빌립은 내시의 성경 읽는 소리를 듣고 그 내용이 자신이 전하려고 하는 복음의 내용과 일치된다는 것을 즉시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이 전도는 처음부터 성령께서 계획하시고 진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종종 그 뜻을 깨닫지 못한 채 읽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빌립이 질문한 것을 스스로에게 해보아야 합니다. 31절인데요. 나를 인도해 주지 않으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르치고 지도해 주시지 않으면 인간의 지성과 정열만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의 미래형으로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주는 사람이 없었지만 앞으로 자신을 인도해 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소원을 담고 있습니다. 자기와 함께 앉기를 청하였던데 전혀 낯선 유대인에게 갑자기 도전적인 질문을 받았지만 내시는 말씀을 깨닫고 싶은 뜨거운 열정 때문에 체면과 관계없이 겸손하게 앉기를 청하였습니다. 32절에서 33절은 내시가 읽고 있는 것은 고난의 종이 예언되어 있는 이사야 53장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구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용된 이사야 예언은 70인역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히브리어 본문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내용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34절에는 누구에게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질문을 하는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예언자가 고난받는 자기 자신이나 또는 압제받는 민족을 가리킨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을 자주 오가면서 유대인들의 생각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35절입니다. 35절에는 예수님에 관한 복음인데 빌립은 이사야서의 고난받는 종과 다윗 계통의 메시아 인자가 동일한 인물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택하신 메시아이시며 많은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 등에 대해서도 자세히 말해주었을 것입니다. 모세와 모든 예언자들의 글에는 시작하여 성경이 그리스도에 관한 기록을 하고 있다고 누가복음 24장 27절에는 말하고 있죠. 6절입니다. 36절에는 물 있는 곳인데 이곳에 벤술샘, 델 엘리하시 샘이 있는데 가사에 있는 어떤 샘이라고 하지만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그는 세례를 받는데 장애가 될 만한 어떤 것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으므로써 세례를 받는데 거리낌이 없고 할례를 받음으로써 기독교에 개종할 뜻을 확실히 표현하였습니다. 앞서 마술사 시몬의 경우와는 전혀 다른 순수하고 진실된 신앙 고백으로 볼 수 있죠. 주요 근위 사본들 등에는 없습니다. 몇 사본 등에는 있죠. 빌립이 만일 당신이 마음을 다하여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자 그는 대답하기를 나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초대교회가 세례를 받을 때 어떤 신앙 고백을 했는지를 엿볼 수가 있죠. 18절을 보면 세례를 주었다가 나옵니다. 빌립은 내시의 믿음을 확인하는 마차를 세우라고 명하였습니다. 그리고 물 있는 곳으로 내려가서 세례를 주었습니다. 여기에서 물로가 물속으로 침례이냐 물가로 세례이냐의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세례적 침례의 형식이 아니라 세례받는 자가 진심으로 거듭난 새 사람이 되었느냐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에서 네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개인의 구원 체험이 물세례보다 더 앞선다. 둘째는 물세례는 초대교회에서 인정된 관습이었다. 세 번째로는 세례를 베푸는 권한은 평신도에게도 있었다. 네 번째로는 세례는 어떤 방식으로 받든지 그것은 영혼 구원의 외적인 상징 또는 증거에 지나지 않았다입니다. 19절에는 주님의 영이 나옵니다. 빌립을 이끌어 주신 분은 주님의 사자, 성령, 여기에서는 주님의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분으로서 나타나는 방식만이 다를 뿐이죠. 낚아채듯이 데려가셨다는데 동물이 먹이를 낚아채듯이 빼앗는 것을 의미하며 빌립을 홀연히 기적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을 나타냅니다. 회오리 바람이 엘리야를 하늘로 데려간 것처럼 성령께서 빌립을 갑자기 데려가셨습니다. 이제 빌립은 사명을 완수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곳에 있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한편 첫째로는 에디오피아의 내시는 빌립이 사라졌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부터 사람에 의지하고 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시는 자신의 신앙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하나님과 성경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느끼는 것처럼 기뻐하면서 길을 갔습니다. 특히 사도행전에서 기쁨은 구원과 관계가 있죠. 전승에 의하면 그는 에디오피아의 최초의 복음 전도자라는 이름으로 가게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회를 주고 요한까지 믿게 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아소도가 나오죠. 구약 성경의 아소돔이며 블레셋 다섯 성읍 중에 하나인데 가사에서 30km, 가이사랴에 97km 떨어진 곳에 있다고 합니다. 흔히 복음 전도자는 자신이 할 일에 자랑하거나 상대방에게 감사를 기대하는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빌립은 참으로 모범적인 복음 전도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이사랴가 나오는데 유대 지역에 있던 로마의 본거지로서 총독의 거주지가 있었고 중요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가 가이사랴의 예언자로 봉사하던 네 처녀 딸과 함께 계속 머물렀는데 그는 전도 활동은 세 단계로 진행되었죠. 첫째는 사마리아에서의 대중적인 복음 전도 활동이었고, 둘째는 에디오피아의 고위 관리인 내시에게 개인적으로 복음 전도 활동을 한 것이고, 세 번째로는 해안 지방의 여러 도시, 즉 아소도, 에글론, 옵바, 아스글론 등에서 순회 복음 전도 활동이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복음 전도의 열매를 맺었는지는 모르지만 베드로가 로다와 욥바를 방문했을 때 그곳에서 이미 상당수의 기독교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이 다시 거론된 것은 20년 후였고 계속 가이사랴에 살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사도행전 8장은 끝이 납니다.